오늘은 주께 받은 사명 앞에서 라는 제목으로 우리 성도 여러분들과 함께 은혜를 나눠보고자 합니다. 자, 먼저 앞뒤 좌우에 계신 분들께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정말 잘 오셨습니다. 오늘 정말 잘 오셨습니다. 자, 이어서 전하시겠습니다. 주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길 빌겠습니다. 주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길 빌겠습니다. 할렐루야. 어, 오늘 이제 저희 성도님들과 오늘 은혜를 나눌 사도행전 이십 장 십구 절로부터 이십사 절의 말씀은 바울이 삼 차 선교여행을 떠나고 이제 마무리를 하는 과정에서 이제 에베소 교회의 장로들에게 이제 보내는 그런 서신의 내용을 다룬 이야기입니다. 제삼 차 선교 여행은 에이디 오십오에서 오십칠 년경에 이루어졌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그 선교여행 말미에 사실 이제 여러 가지 일들이 그동안 있었지만 사실 계속 하고 싶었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바울은 성령의 부르심을 따라서 예루살렘에서 어떠한 일들이 있었는지에 대해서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에베소 교회의 성도들과 장로들을 이제 뒤로 하고 이제 그들을 향한 고별 설교의 내용으로 오늘의 본문이 시작됩니다. 오늘 설교 제목에서도 알 수 있듯이 이 시기에 바울은 정말 온갖 고난과 역경을 뚫고 지금 이 시기까지 왔었습니다. 성령께서 그에게 말씀하신 내용은 이러했습니다. 결박과 환난 속에서 예루살렘에 있을 것이다 라고 하시면서 그를 불러들이셨습니다. 그의 여정이 마지막으로 가고 있을 때 그는 결말이 정말 뻔히 보이는데도 불구하고 성령의 인도하심에 순종하고 결국 그 삶의 종말을 향해서 나아가고 있었습니다. 오늘의 본문에는 사실 포함되지 않는 내용이긴 한데 어, 그는 이십 장 이십오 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다시는 내 얼굴을 보지 못할 것입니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러한 그의 고별 설교를 통해서 그리스도인이 사명 앞에서 어떠한 삶을 살아가야 하는지에 대해서 한번 나눠보고자 합니다. 그래서 오늘 그리스도인이 사명 앞에서 어떠한 삶을 살아야 되는지에 대해서 말하고자 하는 그 첫 번째, 겸손과 눈물로 주를 섬긴 삶입니다. 오늘의 본문 십구 절 말씀을 살펴보면은 바울은 모든 겸손과 눈물로 주를 섬겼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겸손은 과연 어떤 의미인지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겸손은 크게 두 가지로 얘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선교 여행 중에 만났던 사람들과의 관계, 그리고 두 번째로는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자신의 위치에 관한 겸손일 것입니다. 자, 여기서 겸손은 단지 그냥 남 앞에서 그냥 그저 약하게 보인다라는 표시는 아닙니다. 어, 여기서 겸손은 주님의 이름으로 서로가 연합하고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것, 그 자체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연합은 바로 그렇게 쉽게 이루어지느냐? 바울이 이렇게 다녀왔던 선교 여행 속에서는 절대 그렇게 쉽게 그 연합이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그 선교 여정을 살펴보면 백 퍼센트 그 여정이 녹록지 않았음을 우리는 그동안의 내용을 통해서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심지어 바울은 그 선교 여비가 너무 부족한 나머지 스스로 일도 했습니다. 텐트를 만들어 지내면서 선교 여정의 여비를 마련하기도 했습니다. 뭐 스스로 이제 텐트 메이커라고 자청을 하면서까지 말이죠. 심지어 여기 바로 직전 말씀이 사도행전 십구 장의 말씀을 보면은 그 데메드리오 사건이라는 게 나옵니다. 굉장히 난폭한 그런 뭐 약간 좀 폭력적인 사건이 바울을 향해서 나타나는데, 정말 그때 당시에 정말 그 우상을 만들었던, 그리고 우상을 팔았던 사람들의 그런 반박, 그리고 반박에 의해서 일어났던 그 수많은 폭행, 폭력들 사건을 통해서 정말 큰 핍박을 겪기도 했고, 이러한 내용과 뭐 직접적인 연관이 있을 수도 있겠습니다. 갈라디아서 육 장의 내용을 보시면은 이렇게 나와 있었습니다. 제가 이 주 전쯤에도 설교를 했던 걸로 기억하는데, 나에게 남은 건 그리스도의 흔적뿐입니다. 그러니 제발 더 이상 그만 괴롭히십시오 라고 말할 정도로 굉장히 큰 고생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의 선교 여정 속에서 겸손과 눈물은 이러한 과정 속에서 이루어졌다라는 것. 그리고 그의 사역은 그 가운데서 결코 하나님의 이름으로 화려함이나 권위로 세워지지 않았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어야 할 것입니다. 그 겸손과 눈물 속에서 그리스도의 사랑과 낮아짐을 통해서 이루어진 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러한 그의 섬김은 공중 앞에서나, 그리고 각 집에서나, 유대인 앞에서나, 헬라인에게나, 복음을 전하는 만인에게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전도자로서의 삶을 살아가게 했다라는 것입니다. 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신앙생활 또한 이러한 겸손과 눈물로 세워야 할 것임을 믿습니다. 눈물은 결코 연약함의 표현은 아닙니다. 주님이 가지고 있는 사랑의 깊이를 보여주는 증거라고 저는 감히 밝히고 싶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바울의 눈물이라는 것은 복음의, 복음을 향한 사랑, 그리고 사랑을 향한 그 사랑에서 흘렸다라는 것, 그 자체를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 여러분들께서도 이러한 결코 이러한 겸손과 눈물을 부끄러워만 하지 마시고, 오히려 그 눈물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복음이 그, 그 복음을 증거하는 중요한 증거임을 스스로 고백하실 수 있길 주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자, 그래서 두 번째 이어서 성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가야 되는 삶, 두 번째 성령에 인도되는 삶입니다. 이제 오늘의 본문 말씀 이십이 절에서 바울은 성령에 매였다 라고 예루살렘에 그리고 간다고 이어서 밝히고 있습니다. 그 바울 사도는 그 앞으로 결박과 환난이 일어날 것을 알고 있었다고 앞서 밝히기도 했습니다. 그 자신을 기다리고 있는 그 결박과 환난이 그리고 그 과정에서 분명히 혹독함에도 불구하고 그는 성령의 이끄심을 따라 순종하고 그 발걸음을 결코 멈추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바울 사도에게 있어서, 그의 삶에 있어서 자신의 안정과 위안은 크게 중요하지 않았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는 자신을 위한다기보다는 오로지 하나님 뜻에 그리고 주님의 뜻에 붙들린 사람이라고 스스로 생각했기 때문이었을 것입니다. 한 가지 한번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그 바다에 등대지기 다들 아마 아실 겁니다. 그 등대지기들 보면은 그 바다 한가운데 정말 얼마나 그 날씨가 거칠 때 얼마나 거칩니까? 하지만 등대지기는 자신의 사명을 결코 잊지 않습니다. 그 등대에 등대지기가 한번 가면요, 최소 반년 이상은 있어야 됩니다. 제가 알기로는 어, 제일 길게 있는 곳은 이 년 가까이 그곳에서 살아야 된다고 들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그렇게 거친 풍랑과 정말 홀로 있음이라는 그런 외로움 속에서도 등대지기들은 자신의 사명을 잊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러하듯 우리의 믿음도 이러한 등대지기처럼 혹은 이제 바울이 그 성령에 매였던 그런 모습처럼 한결같이 자신의 그런 성도로서의 사명을 잊지 않는 모습이 있어야 될 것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령의 인도에 매인 삶이란 것은 바로 이러한 삶이라는 것입니다. 자기 뜻에 매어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 뜻에 매어 있는 것, 매어 있는 삶 그 자체를 말하는 것입니다. 여기에는 결코 조건이란 존재하지 않습니다. 조건이 있는 삶이 아니라 조건이 없는 삶, 그리고 조건이 없는 순종을 향하는 삶이라는 것입니다. 이렇듯 신앙생활 같은 경우는 결코 나의 안정과 안위만을 확보하는 그런 삶은 결코 될 수 없을 것입니다. 오히려 순종을 전제로 해서 성령이 이끄시는 그 어느 상황 속에서라도 그 상황을 인정하고 순종하며 더 나아가 그의 부르심에 온전히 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제가 뭐 실제적으로 이렇게 사역한 지는 그렇게 얼마 되지 않았습니다. 생각보다. 지금 이제 한 이제 전도사 시절 포함해서 한 이제 육 년 좀 안 된 것 같습니다. 제가 저는 바로바로 해가지고. 근데 이 가운데서 제가 이 주 전에 설교를 통해서 말했던 잃어버린 십 년이라는 표현이 있었습니다. 제 이야기를 하면서 잃어버린 십 년이라는 표현을 했었는데, 사실 이때 이제 이 시절 이후에 제가 다시 주님을 다시 영접하면서 사실 잃어버린 십 년이라는 표현은 쓰지 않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이 표현을 강화학교 생활 십 년이라고 요즘 바꿔서 표현하고 있습니다. 제 자신을 잃어버렸던 십 년이 아니고 제 자신을 다시 찾아가고 배울 수 있었던 십 년이라고 이제 신앙 안에서 다시 고백을 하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제가 이어서 말씀을 드렸던 것 같습니다. 잠언 일 장 칠 절이 저의 레마로 받아들여졌고, 이제 그것을 통해서 주의 부르심에 온전하게 순종하게 됐고 주의 종으로서의 길로, 길을 가게 되었다고 제가 이어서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이어서 전도사로서 이제 나아가고 부르심의 생활 끝낸 다음에 이제 목사 안수를 받고 나서, 그리고 이제 저에게 이어서 이제 주의 종으로서 좀 갖춰야 될 자세에 대해서 알려주셨던 형님이 한 분 계셨어요. 그래서 그 형님이, 아, 김용극 목사님 정말 그 목사 안수 정말 힘들게 받으셨는데 정말 축하드리는데, 제가 그래도 조금 더 먼저 신학을 배워본 입장으로서 한번 제가 목사님께 목사로서 혹은 주의 종으로서 가져야 될 자세 세 가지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라고 저한테 말을 한 게 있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언제나 말씀을 선포할 준비를 해라 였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가 항상 부르심에 어떠한 부르심에도 순종할 준비를 항상 하고 있어라. 그 부르심은 언제 어디서 발생할지 모른다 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주의 뜻이라면 순교로, 순교할 각오로 사역에 임하라는 것입니다. 참된 그리스도인은요, 어떠한 결과가 나를 기다리더라도 순종을 더욱 중요하게 여깁니다. 그리고 성령의 인도의 메인 삶은 그런 순종 가운데서 살아가는 삶이라는 것입니다. 그 앞서 밝힌 그 형님께서 저에게 알려주신 그 세 가지가 바로 그런 삶을 주의 종으로서 살라고, 그러니까 소위 말하는 큰 교회, 대형교회 가서 편한 사역하지 말고 너가 사람들에게 정말 항상 다짐하고 선포했듯이 정말 한없이 작은 자들, 혹은 정말 나의 우리들의 관심이 필요한 사람들, 돌봄이 필요한 사람들을 향해서 나아가라. 그들을 향한 사역을 통해서 그 자리가 비록 대형교회에서만큼의 엄청난 섬김과 사례비가 아니더라도 오히려 그것 때문에 너가 빚을 지고 오히려 힘들어지더라도 그 삶 가운데서 주님만을 꼭 찾아가기를 바라는 그 형님의 바람이었지 않았을까 생각이 됩니다. 자, 그래서 세 번째, 생명보다 귀한 사명. 그리고 오늘의 본문 한번 십사 절을 한번 살펴보면 바울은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이 이십사 절 말씀 한번 다 같이 이걸 읽을 수 있게 한번 소망합니다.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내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을 마치려 하면은 내 생명조차 조금 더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아멘. 저는요, 이 말씀을 딱 고이 묵상하다가 한번 다른 버전을 어떻게 봐야 되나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사실 저는 이 말씀을 물론 우리가 보는 개역개정으로 보는 것도 참 은혜로웠지만 공동번역판으로 보면 더욱더 사실적으로 좀 바울의 심경이 드러나는 것 같아서 오늘 한번 이 말씀을 같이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네, 보시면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나는 이제 분명히 압니다. 여러분은 내 얼굴을 다시 못하게 될 것입니다.
내가 여러분과 함께 지내는 동안 하나님 나라 곧 줄곧 선포하였습니다. 이렇게 이십오 절 이역이 말하고 있고, 또 삼십오 절 말씀에는 나는 여러분들 이렇게 수고하여 약한 사람들을 도와주고 또 주어진 받는 것이 더 행복하다 하신 주의 말씀을 명심하도록 언젠가나 본을 보여왔다 라고 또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이 이십사 절 본문 말씀을 보면서 오히려 이 개역개정판보다는 공동번역판으로 이 이십사 절 말씀을 보았을 때 굉장히 저한테 더 많이 와닿았던 것 같습니다. 굉장히 직접적이었습니다, 표현이. 그래서 제가 오늘 사실 이 말씀을 왜 갖고 왔었냐면, 사실 이 말씀을 통해서 오늘의 본문을 좀 설정하고 설교를 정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 말씀을 또 어떻게 접을 하-, 접하게 됐냐면, 사실 제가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어느 정말 젊은 그 신학생의 그 갖고 있었던 그 성경책이 하나 있었는데, 그 신학생이 갖고 있던 성경책의 마지막 페이지였나요? 거기에 이 말씀이 적혀 있었던 겁니다. 어, 너무 제가 이 말씀을 보면서 그 젊은 신학생이 살아왔던 삶을 제가 알고 있었거든요. 굉장히 정말 그 삶 가운데 그 병마가 찾아와서 굉장히 힘들었었고, 어떻게 저런 몸으로 주의 종이 될 수 있었는지, 정말 그, 그 정도로 굉장히 힘들었던 상황 속에 있었고, 만약에 사역을 한다면 정말 몸이 부셔질 것 같았던 그런 상태였는데, 그 신학생은요, 이 말씀을 딱 자기의 레마로 삼고 내가 곧 죽어도 주의 복음을 향해서 살겠습니다라는 선포를 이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사 절 말씀으로 스스로를 다독이면서 생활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제가 이걸 보고 굉장히 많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내 생명조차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않겠다라는 바울의 고백이 이 신학생의 고백에서도 똑같이 보였었고, 또 그리스도인으로서 주의 은혜와 복음을 전했다는 것, 결코 그 어느 것보다 나중에 될 수 없다라는 것도 그 말씀을 통해서 제가 크게 정말 도전받고 은혜를 받았던 것 같습니다. 이러한 똑같은 맥락에서 바울은 정말 이 복음 앞에서 사명은 정말 생명보다 더 가치 있는 것이라고 항상 그래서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듯 그 주께 받은 사명은 그러한 희생을 두려워하지 않는 삶 그 자체를 말한다는 것입니다. 만약에 여러분께서 나의 삶 속에 복음과 함께 살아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만약에 하고 계신다면 삶을 한번 투신해 보시기 바랍니다. 삶을 투신하지 않는다면 사실 그 복음을 증거한다는 것은 굉장히 쉽지 않은 문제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공의 안에서 살아가고 싶다. 그럼 당연하게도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기 위해서 내 자신을 헌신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러한 투신과 헌신이 없이는 사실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한다라는 것은, 그리고 저처럼 주의 종으로 나갈 수 있다라는 것은 더욱더 힘든 일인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앞서 말했던 대지들을 통해서 우리의 인생의 목표가 무엇인지 한번 다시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쩌면 그런 목표가 있으실 수도 있겠습니다. 돈 혹은 명예, 혹은 나의 안전, 혹은 안위, 혹은 뭐 이제 믿음이 너무 좋으시면 아마 주께 받은 사명에 대해서 생각하실 수도 있겠습니다. 네. 여러분께서 혹시나 그 혹시 올림픽에서 하는 그 마라톤 경기를 보신 적이 있으신지 모르겠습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어, 뭐 좀 약간 사담이긴 한데 제가 마라톤이 좀 취미여서 저 같은 경우는 매해 올리, 사 년마다 하는 올림픽 마라톤 경기를 처음부터 끝까지 항상 지켜보는 편입니다. 근데 굉장히 아마 지루하실 겁니다. 기본적으로 두 시간 반 이상은 잡아먹기 때문에 그 경기 장면을 하나하나 천천히 보는 것은 굉장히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근데 하지만 그 선수들 한번 유심히 한번 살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마라톤 경기를 하는 선수들을 하나하나를 살펴보면은 그 사십이 점 일구오라는 긴 거리를 달려감에도 불구하고 그 선수들의 얼굴은 전, 저, 전혀 힘들거나 지치거나 정말 짜증나는 표정이 아마 단 한 명도 없을 것입니다. 그 마라톤 선수는요, 그 긴 거리를 통해서 그 결승점으로 가는 순간, 그리고 그 사실 그 사십일 점, 사십이 점 일구 킬로미터 달리면 안 아플 수가 없습니다. 저도 한번 달려봤는데 그 달리고 나서 그 고통이 장난이 아니었습니다. 지금 온몸이 다 아프다라는 표현이 맞습니다. 근데 그 고통을 그 결승점을 가는 순간 다 잊습니다. 우리 또한 사명을 향해 달려갈 때 아마 이 마라톤과 저는 비슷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그 여정이 고통스럽습니다. 힘듭니다. 때로는 내려놓고 싶습니다. 하지만 그것을 내려놓는 순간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저의 잃어버린 십 년이 그냥 잃어버린 십 년이 돼버리는 것과 같습니다. 의미가 사라지는 거죠. 삶의 의미가 사라지는 것입니다. 만약에 그러한 그 사명을 마라톤 선수처럼 정말 그 순간을 귀중하게 여기고 기쁘게 생각한다면은 아무리 그 고통스러운 여정 가운데 있더라도 그 잃어버린 십 년 또한 의미 있는 삶이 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이러한 삶에도 불구하고 사실 바울은 사명을 완수하는 길에서 결코 멈추지 않았다라는 사실입니다. 그의 발걸음은 항상 성령과 함께 했었고 그에게 매여 있었고 오로지 그 안에서 그의 목표는 복음을 전하는 것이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저는 한번 이렇게 우리 성도 여러분께 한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우리 한, 우리도 한번 그러한 바울처럼 한번 달려가 봅시다. 환경이 어렵더라도, 몸이 아프더라도, 미래가 불확실하더라도 성령께 매여 사명을 완주한, 완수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기를 조용히 한번 혼자서 기도해 보시면서 그러한 자녀이자 그리고 그러한 종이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기도하겠습니다.